이제 다시 히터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만약 자동차에 히터와 에어컨이 없다면 사계절이 뚜렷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운전을 할지 상상만 해도 끔찍한데요. 물론 여름철 자동차 에어컨은 연비를 악화시키기 때문에 마음껏 사용하지 못하기도 하는데요. 반면 겨울철 자동차 히터는 마음껏 틀 수 있어 추운 겨울철 차 안에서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내연기관 자동차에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ABC타이어에서 겨울철 히터 및 에어컨 사용과 효과적인 연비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의외로 적잖은 분들이 겨울철 히터를 사용하면 연비가 나빠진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에어컨과 달리 히터는 연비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는데요. 그 이유는 가솔린이나 디젤 등 내연기관을 동력으로 하는 자동차의 난방은 엔진에 의해 발생한 열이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엔진에는 대량의 폐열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냉각수를 활용해 온도를 낮추는 건데요. 그래서 따뜻해진 냉각수에 바람을 쏘아 따뜻한 공기를 생성하고 차량을 데우는 것이 자동차 히터의 원리입니다. 본래 불필요해진 엔진의 폐열을 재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불필요한 연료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난방을 사용할 때 연비가 나빠진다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 이유는 에어컨디셔닝 버튼을 누른 채로 난방을 하는 경우입니다. 당연한 상식 같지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에어컨디셔닝을 끄지 않고 히터를 틀고 있다고 합니다. 즉 에어컨과 히터를 동시에 켜놓는 경우죠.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요. 자동차는 에어컨과 히터를 동시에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따뜻하면서도 제습된 바람이 나오는 거죠. 당연히 이때는 에어컨 작동을 위해 컴프레서가 돌아가고 이때 엔진 출력의 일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연비를 악화시키게 됩니다. 자동차는 그 오랜 역사 덕분으로 인해 이유 없는 기능은 한 가지도 없습니다. 만약 에어컨과 히터를 동시에 틀 수 있다면 그 이유가 있다고 봐야 하는데요. 여름철 냉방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냉각과 제습이 당연히 필수적으로 이뤄져야 합니다. 그래야 실내 공기가 시원해지니까요. 하지만 난방의 경우는 다릅니다. 보통 사람들은 습도가 높아야 따뜻하다고 느낍니다. 즉 제습을 하게 되면 따뜻한 바람이 나온다고 해도 금방 따뜻해지지 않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빠르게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에어컨디셔닝을 끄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에어컨디셔닝과 난방을 동시에 해야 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바로 결로 현상 때문인데요. 겨울철은 바깥과 내부의 온도 차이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차내 습도가 높게 되면 창 내부에 습기가 차는 결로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때 해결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내외부 온도차를 줄이기 위해 창문을 열거나 혹은 내부 습도를 줄여주거나 하는 거죠. 하지만 겨울철 창문을 열기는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에어컨디셔닝을 켜서 습도를 낮춰주는 것입니다. 다만 결로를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창문을 잠시 열었다가 닫는 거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어차피 히터는 아무리 켜도 연비에 영향을 주지 않고 한 번씩 창문을 열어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편이 운전자 건강에도 이롭기 때문입니다. 물론 비나 눈이 많이 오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에어컨디셔닝을 같이 틀어야 하지만요. 지금까지 ABC타이어에서 알려드렸습니다.